암을 완전히 퇴치하기가 어려운 현실에서 거기에 대한 위험도를 낮추는 하나의 그 전략을 소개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항암 치료와 더불어서 암을 근본적으로 걸리지 않게 하는 예방의 중요성을 좀 그 청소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낯설지 않은 슬라이드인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모두 다 그 사회 저명 인사면서 암으로 작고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이 가장 아마 잘 아는 사람은 여기 있는 스티브 잡스, 그죠? 그 애플 창업자면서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쳤죠. 주변에도 굉장히 많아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친척 중에 또 뭐 가깝게는 가족 중에 암으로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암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일찍이 미국에서는 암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어요. 이게 굉장히 오래됐어요. 여러분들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당시에 뉴욕타임즈에도 실렸는데 이거는 이제 영어로 썼지만은 하늘에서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신다면은 가장 많이 듣는 그 기도 중에 하나는 제발 나한테만은 암에 걸리지 말게 해주십시오 하는, 얼마나 그 사람들이 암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꼈는지를 알 수 있겠죠. 당시에 미국 대통령이 누구냐면은 닉슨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그 닉슨 대통령이 이 국민들의 이제 소원을 풀어주고자 고민했어요. 이게 69년인데 한 1, 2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고민한 끝에 결국 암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말로만 선포할 수 없죠. 법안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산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국가암법을 이제 발효를 하는 역사적인 장면, 거기다 이제 서명을 했고, 그리고 나서 국가암퇴치법이 발효가 됐는데, 이게 1971년, 아까 69년 12월이라는데 한 2년 후에 12월 23일이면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하루 앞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한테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안겨준 거죠. 그래서 골자는 5년 안에 암을 정복하겠다.
여러분들 웃잖아요. 그죠? 5년 안에 정복이 안 됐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우리나라도 뒤늦게나마 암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어요. 그래서 암정복 10개년 계획을 해서 1기가 1996년도에서 2005년까지 10년 끝났어요. 2기가 2006년이었고 작년에 끝났어요. 이제 국가암관리법에 근거를 해가지고. 그래서 보면은 사실은 우리가 암을 정복을 하겠다고 했지만은 미국처럼 암 사망률이 10만 명당 크게 변화는 없어요. 약간 떨어지긴 했어요. 예? 예전보다. 그러면 how to win it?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암과의 전쟁에서 승리자가 될 수 있겠는가? 그게 관건이죠. 결국 암을 우리가 퇴치한다는 건 뭐예요? 감기 걸리면 감기약 먹고 싹 나서버리는 뜻이 그렇게 하면 제일 좋아요. 근데 그 큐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완치, 퇴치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퇴치가 안 되고 있죠, 완치가. 왜 안 되느냐? 암의 특성을 보면 돼요. 여러분들 생물 시간에 배웠지만은 정상세포는 분열을 하죠. 상처가 나면은 금방 아물죠, 나중에 며칠 지나. 그 부분에서는 세포 분열이 굉장히 활발히 일어난다. 굉장히 규칙적으로 일어나요. 2N승씩. 그런데 간혹 가다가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 우리가 외부에 뭐 자외선에도 노출되고 환경 오염물질에 노출되다 보면은 이 정상세포 일부가 다는 아니지만은 손상을 입게 돼요. 특히 여러분들의 모든 정보를 담고 있는 DNA에 손상이 있으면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그죠? 돌연변이가 돼서 결국 그게 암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행스럽게도 여러분들 여름에 수영장, 해수욕장 가가지고 햇볕 쬐도 별 문제 없죠. 자외선은 피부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특히 DNA에. 왜? 근데 문제가 없냐. 우리 몸은 그것을 혹시 잘못되더라도 고칠 수 있는 DNA repair, DNA 복구하는 시스템이 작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가끔가다 그것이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실수로. 또 작동을 하는데 너무 손상이 심하면은 어떻게 버텨낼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이제 손상 입은 세포가 생기게 되는데 얘가 똑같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분열을 똑같이 하다 보면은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지. 그러면 이제 그게 암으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몸에는 또 한 번 2차 그 안전장치가 있어. 그건 뭐냐면은 이 복구가 안 되는 세포들은 미안하지만은 너는 우리 이 사회에서 없어지는 게 다른 세포들한테 이득이 되겠다 해가지고 안 됐지만 너는 좀 스스로 죽어서 없어지는 게 좋겠다. 그게 조금 전문 용어로 우리가 apoptosis라고 해요. 우리 같이 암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다루는 분야 중에 하나라고. 그래서 이 apoptosis 이게 딱 제거가 되면 나머지 세포들은 행복하게 살겠지.
근데 암세포는 그게 안 되는 거야. 우선 분열을 하면서 이렇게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DNA 손상을 입은 세포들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증식을 하는 거예요. 분열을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암이라는 거는 세포 하나, 외부에서 들어온 게 아니야, 암세포. 우리 몸의 일부라고요. 그게 어느 순간에 잘못돼 가지고 이렇게 증식을 하는데 이 암세포가 이제 계속 증식하면 2의 n승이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제 처음에는 안 보이다, 현미경으로만 보이다가 눈에 보일 수 있는 정도가 된다고요. 의사들이 암 환자들 이제 이때 되면은 수술해서 잘라내잖아요. 제거한단 말이에요. 이제 uncontrolled growth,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한다. 왜 이러냐? 이 과정에서 아까 얘기한 이 손상을 입은 DNA가 돌연변이니까 이 돌연변이가 계속해서 축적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오늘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고. 암이라는 건 나이가 들수록 나중에 한 몇십 년 걸리죠. 이 사이에 그 10년 이상 거치는 동안에 이 돌연변이가 여기저기서 축적이 나. 한 군데 돌연변이로 암이 생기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여기저기서 생긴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암을 지금 치료하는 거는 병원에서 암 환자들이 가면 아, 이제는 이걸 수술해서 너무 늦은 거죠. 의사들이 수술해서 요 암덩어리를 잘라내고 그리고 또 혹시 남아있을까 봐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를 하죠. 예? 그래서 이게 무기예요. 암과의 전쟁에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터에서 쓰는 무기와 똑같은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화학적 요법에 쓰는, 화학요법에 쓰는 항암제들이 실제로는 전쟁터에서 썼어요. 아까 내가 전쟁이라고 했는데 언제 썼느냐. 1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군들이 독가스로 썼던 화학물질 중에 하나였다고. 근데 2차 세계대전 때 더 독성이 강력한 이 nitrogen mustard라는 가스가 개발이 됐어. 그래서 이걸 이제 폭탄에 독일군들에서 연합군들한테 공격을 하면서 그걸 이제 탑재를 해가지고 떨어뜨렸더니 이제 폭격을 맞은 연합군, 진지에 있는 연합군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들의 일부가 보니까 공교롭게도 이 림프구하고 골수에서 손상을 주로 입어. 다른 이 림프구와 골수라는 건 여러분들 알겠지만은 우리 몸의 면역 기능에 중요한, 그죠? 세포들을 만든단 말이에요. 면역계 세포들을. 근데 얘네들이 주로 손상을 입은 게 참 희한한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도대체 이 독일군들이 사용한 독가스의 정체가 무엇인가? 그래서 한번 연구를 하라고 예일대학의 의과대학에 있는 약리학자들한테 그거를 맡겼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 기밀을 누설할 수 없었는데 전쟁이 끝나고 그 정체를 이 학자들이 밝혔는데 뭐냐? 이제 nitrogen 가스라는 이게 화학적인 구조야. 보면 여러분들 딱 눈에 띄죠. 여기 질소기가 있고 염소가 두 개 있단 말이야. 대칭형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nitrogen mustard인데 어쨌든 이게 연합군들의 골수에 또 림프구에 주로 이제 그 손상을 입힌 걸 보고 이 사람들이 발상의 전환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건 뭐냐? 아, 이거 백혈병 환자들한테 쓰면 되겠구나. 백혈병이라는 건 뭐예요? 그 면역세포를 이루는 백혈구 세포들이 빠르게 증식하는 거란 말이야. 정상 상태보다. 그러니까 그 백혈구가 빨리 증식하는 암 환자들한테 쓰면은 항암제로 그거 죽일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독가스를. 그래서 실제로 그거를 항암제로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암 환자들한테 사용하는 항암제로 개발했는데 아까 내가 이게 구조가 대칭형이라고 해서 빨갛게 표시한 게 염소기인데 양쪽에 다 전기음성 그 염소가 있기 때문에 DNA에 가서 딱 양쪽이 팔을 벌리고 이렇게 붙어버린다고 DNA가. 그러니까 빨갛게 표시한 것이 이제 nitrogen mustard고 파란 거는 DNA에 있는 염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DNA 양쪽에 가서 양쪽이 다 하나씩 붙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 DNA가 필요할 때 분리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암세포가 증식을 못하지. 그러니까 결국은 죽게 되는. 그게 원리예요. 간단해. 지금까지 사용하는 항암제들이 거의 다 원리가 비슷하다고. 암세포가 빨리 자라려면 DNA가 합성이 되거나 합성된 다음에 분리가 돼야 되는데 어딘가 거기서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세포 증식은 막는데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똑똑하니까 당장 질문이 나올 거야. 교수님, 그러면은 정상세포도 DNA 가지고 있는데 정상세포도 세포 분열하는데 똑같이 항암제에 의해서 DNA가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증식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정상세포도 손상을 입는 거야. 항암제 부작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들한테 이걸 써. 왜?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성질이 급하다고. 빨리 자라야 되는데 이 분열을 못하면은 막 어쩔 줄을 몰라가지고 죽는. 정상세포는 조금 참을성이 있어. 그러니까 약간 분열 더디게 해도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그 항암제들이 그런 원리로 암세포의 증식에 관련한 DNA 합성이나 그 분리를 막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항암 치료를 받으면은 가장 먼저 나타나는 부작용이 뭐예요? 여기 멋있는 이제 배우가 실제로 항암 치료 받은다면 이렇게 변한다. 머리가 빠지니까 모자 쓰잖아요. 머리카락 빠지죠. 또 메스껍다고 그래. 예? 왜 그래요? 항암제 중에서도 항암제가 들어가면은 정상세포 중에서도 암세포처럼 상대적으로 빠르게 증식하는 그런 세포들이 있다고. 걔네들이 먼저 손상을 받는. 머리카락 빨리 자라잖아. 위 점막 빨리 조금 손상받아도 생선 가시에 걸려도 금방 복구되잖아. 그런 세포들일수록 암세포처럼 먼저 손상을 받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빠지고 속이 메스껍게 되는 구토도 하고. 그러니까 결국 지금 암과의 전쟁은 어떻게 보면 항암제가 변별력이 없는 거지. 너 죽고 나 죽자야. 어떻게 보면 그죠? 암세포만을 공격을 해서 암세포를 죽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암과의 전쟁 내가 얘기했잖아요. 결국 이런 식이라고요. 적군만 우리가 섬멸하기 위해서 폭탄을 적지에 투하를 해야 되는데, 투척해야 되는데 결국 그 때문에 주변에 있는 민간인들까지 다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암 연구를 몇십 년 동안 하면서 학자들이 이제 좀 암 정복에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왜? 아까 얘기한 대로 기존의 항암제보다 훨씬 선택성 있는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항암제를 개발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호프라는 말을 여기 희망이 보인다. 암과의 전쟁에 희망이 보인다. 스마트 드럭, 굉장히 똑똑한 항암제들이 개발이 됐어요. 바로 미사일처럼 암세포에만 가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개발해서 우리가 그거를 일명 표적 항암제라고 한다. 그럼 표적 항암제는 아까 그 기존에 있는 그 선택성이 없는 일반 항암제들과 차이가 있죠. 암이 가지고 있는 암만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것을 이제 공격하기 때문에 부작용을 줄이면서 약효를 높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미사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래서 암세포가 일정 크기 이상으로 자라기 위해서는 영양소의 공급이 아주 왕성하게 일어나야 돼. 그 영양소는 어디로 와요? 어디서부터 와? 혈관을 타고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정상세포도 혈관을 통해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받는데 암세포는 훨씬 더 많이 먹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보급로가 많이 뚫려야 돼. 그러니까 새로 있던 혈관도 이용을 하지만은 암세포는 또 새로운 고속도로를 뚫어가지고 영양소를 공급을 받는다고. 그래서 그러한 이제 원리를 처음 제시한 분이 여기 계시는 분이에요. 미국 보스턴에 있는 하버드 그 Children's Hospital 소아 병원에 계셨던 주다 포크먼 박사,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그래서 그러한 원리로 개발된 표적 항암제가 이거예요. 여기 있는 아바스틴이라는, 지금 병원에서 쓰고 있어요. 암 환자들한테. 그래서 이거는 아바스틴은 혈관 생성, 이 로슈라는 큰 제약회사에서 만들었는데 혈관 생성 억제를 통해서 암세포를 굶어 죽게 만드는 항암제인데, 그 2006년도에 이제 이것이 그 처음 소개가 된 다음에 환자들은 쓰여가지고 굉장히 연평균 그 매출량이 크다고요. 그 제약회사가 큰 돈을 버는데 기여했다고 볼 수 있겠지. 여러분들 또 다른 표적 항암제, 최근에 좀 귀에 익은 항암제죠. 글리벡 많이 들어봤죠?
이 글리벡이라는 것도 보면은 항암제, 표적, 암세포만 미사일처럼 공격하는데 주로 암 중에서도 이 백혈병, 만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들한테 쓰는 치료제 잘 들어요. 그 외에도 상당히 또 다른 표적 항암제들이 지금 한 10종류 이상 개발이 돼서 쓰고 있어요, 환자들한테. 뭐 간암, 또 유방암에 듣는 이런 항암제들이 있는데 일명 표적 항암 치료제죠. 근데 문제는 잘 듣는 대신에 비싸. 여기 보면 아까 얘기했던 아바스틴 보면은 100mg 조그만 약병 하나에 63만 원. 근데 환자 체중 킬로그램당 10mg을 2주마다 계속 맞아야 되니까 얼마나 돈이 많이 들겠어. 그렇지만 그럼 맞고도 났으면은 괜찮겠지. 맞을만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맞고 나서 얼마나 오래 사느냐. 물론 부작용은 그 전에 항암제보다는 덜하겠지만은 실제로 생존 기간은 그렇게 많이 늘리질 못한다고 그래요. 이거는 내 주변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내가 듣고 있다고. 그러니까 결국 이 표적 항암제도 맞아서 완치가 되는 건 아니야. 조금 부작용을 줄이고 그 사이에 이제 또 회복될 수 있는 찬스는 생길 수가 있겠죠. 큰 희망을 가져도 호프를 가지고 우리가 개발했던 그런 일명 기적의 항암 치료제, 표적 항암 치료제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처음 기대한 것처럼 글리벡이라든지 아바스틴이라든지 이 새로운 표적 항암제들도 암을 완전히 퇴치하는 데는 아직까지는 역부족이다. 암세포도 줄기세포가 있다고 최근에 학자들이 그렇게 이제 연구 결과들을 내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 정체가 확실치는 않지만은 있다는 거는 이제 누구나 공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항암 치료라는 것은 이처럼 언저리에 있는 그 세포들만을 우리가 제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암을 그 겉에 있는 것만 없애버렸는데, 여러분들 이런 게임 하잖아. 딱 망치로 치면 또 톡 튀어나오지? 그 줄기세포가 또 튀어나오는 거란. 그래서 결국은 이 줄기세포를 없애지 않으면은 결국 암이 또 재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 중에 암 연구하는 사람들이 생기면 그때는 이 줄기세포를 공략하는 항암 요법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암은 아직 정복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전략을 바꿔야 되는가? 안 되는 거 계속 붙들고 있으면은 미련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암 환자들 치료하는 거 중요하죠. 암에 걸리는 거 우리가 피할 수 없으니까 치료를 하는데 제일 좋은 건 뭐야? 안 걸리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예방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모든 질병이 마찬가지죠. 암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방을 하려면 치료도 그렇지만 원인을 알아야지. 암은 원인을 알면은 우리가 예방인데 암을 일으키는 원인 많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원인이 너무 다양해. 어떤 대부분의 질병은 원인이 뭐 한두 가지니까 그것만 잘 컨트롤하면은 치료로 되고 그러는데 워낙 이게 원인이 많단 말이에요. 그중에 그걸 크게 그런데 나눠보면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으로 나눌 수 있어요. 아까 내가 처음에 암이라는 거는 결국 정상세포의 돌연변이, 유전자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발생한다고 그랬죠. 근데 이게 여러 군데서 일어나서 축적이 되는 거란 말이야. 어느 유전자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정체가 서서히 드러났어요. 내가 학교 다닐 때 암에 대한 공부를 할 때는 유전자 그냥 잘못돼서 암도 유전자 돌연변이 때문에 생긴다. 그 정도였다고. 근데 지금 이제 교과서에 그 유전자가 딱 명시가 돼요. 뭐냐면 하나는 발암 유전자, oncogene이라고 한다고. oncogene이라는 건 뭐냐? 자동차로 치면은 악셀레이터요. 악셀레이터 60km 달려야 되는데 120km 밟으면 사고 날 수 있죠. 근데 우리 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유전자, 아까 필라델피아 chromosome 얘기하면서 그 유전자들 가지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일종의 발암 유전자의 원조라고. 근데 걔가 60km로 우리 보통 밟으면 우리 몸에 자동차 우리가 이용하면서 큰 혜택을 보듯이 편리하듯이. 근데 엑셀레이터를 힘껏 밟아가지고 아까 그 두 개 퓨전된 것처럼 되면은 speed up가 나가지고 신호가 너무 많이 가가지고 빨리 달려서 사고 나듯이 똑같아요. 근데 다행히 우리 몸에도 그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억제하는 자동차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억제 유전자가 있어요. Tumor suppressor gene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개가 잘 이제 작동을 해야 된다고. 그죠? 너무 힘껏 밟아도 안 되고 브레이크가 잘 안 들어도 안 되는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사고가 날 때, 자동차 사고가 날 때 악셀레이터를 힘껏 밟은 거하고 브레이크가 안 들은 거하고 어떤 게 더 위험하다고 느껴져? 그렇지? 브레이크라고 엑셀레이터 힘껏 밟는 거는 잘하면은 어느 정도는 피할 수 있어. 그 기술이 좋으면. 근데 브레이크 안 들으면은 그건 어쩔 수가 없잖아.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태에서 악셀레이터를 힘껏 밟는다. 그건 뭐 여지없이 사고 나는 거지. 암이 그런 거라. 아까 얘기했지만 유전자 돌연변인데 대개는 이 발암 유전자, 종양 억제 유전자가 다 고장이 나서 그게 유전자들이 합쳐진 경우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브레이크 역할하는 종양 억제 유전자가 잘못되면서 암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특히 유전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어떤 암에 걸릴 확률이 많은 사람. 요 두 가지만 예를 들게요. 하나는 유전성 유방암, 또 하나는 유전적으로 대장암에 대한 그 발생률이 높은 사람들. 가족성 용종증이라고.
태어나면서부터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은 사람. 용종이라는 거는 뭐예요? 대장에 있는, 이건 암은 아니야. 예? 약간의 혹 같은 건데 보통 한두 개씩 생길 수 있어요. 내 나이 되면 나도 대장 내시경 하면서 수면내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몇 개 있어서 잘랐다고 하더라고. 없애버렸다고. 뭐 사실은 한두 개 별 큰 문제는 안 되지만 조금 미심쩍으니까 없어지는데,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이게 잘 안 생기고 억제가 된다. 왜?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다 그 유전자가 뭐냐면 APC라는 억제 유전자, tumor suppressor, 자동차로 치면 브레이크 역할하는. 근데 이 유전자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로부터 잘못된 걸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나이가 50대, 60대가 아니라 이거는 10대 여중생의 경우에 실제로 병원에 왔을 때 보니까 이 대장에 이 용종이 꽉 차 있는 거야. 그럼 그 중에 몇 개는 잘못돼서 암으로 갈 수 있는 틀림없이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생기는 대표적인 예고. 유방암 아까 또 대표적인 유전적인 질환으로 유전성 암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브레이크가 잘못된 거예요. 유방암을 막아주는 브레이크 유전자가 있는 BRCA1인데 브라카라고 우리가 읽어요. 여기 모음을 넣어가지고 A를 브라카 종양 억제 유전자가 잘못되면은 유방암의 확률. 외할머니가 유방암으로 돌아와서 어머니도 진단을 받고 이모도 그렇고 그러면 나도 그런 게 아닌가, 가족성 유전을 좀 의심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 절제 수술을 받았죠. 양쪽을 다 절제를 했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괜히 암에 걸리면 내 자식들이 아직까지는 사는 힘들 테니까 내가 암에 걸리지 않아서 잘 그 친구들 서포트를 해야겠다 해서 절제를 했단 말이에요. 그게 한 2, 3년쯤 됐을 거야. 그런데 얼마 전에, 그러니까 작년이에요. 작년 한 1년 조금 더 지났는데 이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 절제술 한 다음에 1년 조금 지났는데 또 난소도 수술로 제거를 했어. 왜? 그것은 아까 얘기한 그 브라카라는 억제 유전자가 유방암뿐만이 아니라 난소암도 억제를 하는데 그게 잘못되면은 유방암에 걸릴 확률도 높아지고 난소암에 걸릴 확률도 높아. 그런데 그게 돌연변이 일으켰다고 돼 있다고 다 유방암에 걸리는 건 아니거든. 근데 안젤리나 졸리는 자기가 사전에 그런 가능성을 차단을 해버린다고 자기가 결단을 내린 거죠, 그냥. 그래서 여기 보면 유방암 유전자, 아까 브라카 유전자니 겁난다고 유방 절제를 서두르지 말라고 그랬어. 왜? 병원에 오는 유방암 환자들 보면 여기 핑크빛으로 한 거는 대부분은 환경적인 기타 요인이고, 요 연두색으로 한 게 아까 안젤리나 졸리처럼 유전자가 당초에 잘못돼서 문제가 되는 케이스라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환경적인 요인이라고요. 그래서 실제 암은 유방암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암은 아까 유전적으로 한 거 아주 극히 일부예요. 태어나면서부터 그 돌연변이가 대부분의 암은 환경적인 요인이라고. 우리 라이프 스타일, 뭐 흡연도 일종의 라이프 스타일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이 뭐예요? 음식이란 말이에요. 음식과 암과의 연관성. 그러니까 음식이 전체 암의 한 사망률 한 3분의 1을 차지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다고. 근데 왜 그러면 고기를 먹으면 대장암 발생 높아지냐? 우리가 고기 날것으로 물론 가끔 그 육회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구워서 먹는다고요. 그럼 이렇게 열을 가다 보면은 고기를 구성하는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들이 열 변성에 의해서 새로운 화학물질을 만든 얘네들 상당수가 발암물질이라는 게 밝혀졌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기 먹을 때 고기만 잘 안 먹는다고. 스테이크. 되게 이렇게 상추 같은 데 싸서 먹죠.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식습관 중에 하나래. 왜? 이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스테이크만 먹었을 때 암물질이 나오지만은 이처럼 양배추나 채소와 같이 먹으면은 그거를 중화를 시켜. 발암물질의 그 활성이나 아니면 그것을 해독화시켜서 결국 음식이라는 거는 고기처럼 암 발생을 높이는 것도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그것을 막아주는 것도 있죠. 그래서 인도 사람과 미국 사람들 간에 이 몇 가지 암의 발생률을 비교해 보면 특히 대장암 같은 경우 보면은 인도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보다 대장암 발생률이 한 10배 정도. 지금은 인도도 많이 올라갔다 오지만 내려간 걸 알 수 있어요. 그것이 왜? 라이프 스타일, 결국 음식. 미국 사람들은 대장암 발생이 높은 육류 소비량이 높은 반면에 인도 사람들은 종교적인 이유도 있지만 낮고 또 그것을 막아주는 이 카레와 같은 향신료가 드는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에 특히 카레에 있는 어떤 특정 화학물질들이 암 발생을 막아주는 작용을 한다는 게 연구 결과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커큐민이라는 것이 카레의 노란 색소인데, 그래서 뭐 이 아까 유방암 얘기했지만은 동양 여성들이 서구 여성들보다 유방암 발생률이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콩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연구를 해보니까 콩이 들어있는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이다. 콩에 있는 이 제니스틴이라는 화학물질이 암 발생을 억제하거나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런 채소나 과일이 들어있는 음식을 좀 많이 먹어서 암이라는 각종 질병의 발생률을 낮추자. 그걸 5 a day라는 캠페인을 벌였어요. 이게 하루에 5차례 뭐를? 과일이나 채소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암 예방 그 수칙을 만들어가지고 암 예방의 날도 있어요. 4월 달에. 그래서 그걸 통해서 많은 캠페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연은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